심순애가 아니었던가. 그들은 서로 사랑을 속삭이고 이었던 거였던 거였다. 그러던 어느 날 심순애는 김중배의 보석 반지에 눈이 어두워 사랑하는 애인마저 헌신짝처럼 차버리고 말았던 거였던 거였던 거였다. 순애야, 난 몰랐군. 김중배의 보석 반지가 그렇게도 탐이 나더라. 김중배의 보석 반지에 눈이 어두워 이 사랑하는 애인마저 헌신짝처럼 차버린단 말인가.
수일씨, 그건 오해입니다.
나라에 들어오는 계집아, 내 옷 떨어진다. 김중배의 옷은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이름 날린 경남모직 K 앙고로텍스 백만원짜리 신사복이고, 내 옷은 손에서 삼배로 집어서 만든 단돈 만원짜리 삼배 옷이다. 나라에 들어온 기집아,
수일씨, 용서해 주세요. 한 번만 용서해 주이소.
나라에 들어온 기집이 내 신발도 떨어진다. 김중배의 신발은 서울 맹동에서 최고로 이름 날린 건강 건강양화점에서 맞춘 반짝반짝 빛나는 백만원짜리 가죽 구두고, 내 신발은 손에서 지프로 엮어서 만든 단돈